이해를 할 수 없다는 건 누구의 시각이죠? 그렇죠?
음.
나의 시각일까요?
그러네요.
그렇겠죠.
그쵸.
그죠? 그래서 성경에서 가장 이해할 수 없는 순종이 있다면 뭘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어, 괜히 굉장히 많이 있겠지만 사실은 최고봉은 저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맞아요.
하나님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해주겠다 약속해줬고, 사라가 아이를 낳을 수 없는데 기적적으로 낳게 해주셨고, 그렇게 해놓고는 또 그 아들을 바쳐라? 어, 그건 합리적이지 않죠. 논리적이지 않죠. 어, 그거는 하나님 스스로 이율 배반적이라고 결론 감히 내릴 수 있죠. 이제 그런 상황에서 아브라함이 순종을 합니다. 저도 참 이해가 안 가는데, 그럼 아브라함은 뭘 근거로 그런 결론을 내렸을까? 히브리서에 보면 그 답이 나와요. 뭐라고 나오냐면요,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어요. 믿음이에요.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니라. 그게 뭐냐면요, 하나님이 약속을 해주셨어요. 어쨌든 네 자손 이삭을 통해서 자손이 많아지게 하겠다는 약속이 있는 거예요. 그거를 붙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쪽에서 아무리 흔들어도 이게 있기 때문에 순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결론을 스스로 내렸냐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능히 내가 죽여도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음, 아멘.
그러니까 스스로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었기 때문에 순종을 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순종하라니까 덜렁덜렁 가서 아들을 이렇게 한 건 아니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첫째, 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야 돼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기대어 순종하기로 한 겁니다. 두 번째는 약속의 말씀이 있으면 이걸 합리화하지 않아야 돼요. 그걸 제일 잘한 사람이 사울왕이죠. 아말렉과 그 가축들 다 죽이라 그러니까 어, 이게 사무엘이 와서 이게 왜 가축 소리가 들려? 그러니까 아, 제일 좋은 건 하나님께 바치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에 토를 달고 자기 나름대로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한 거죠. 사울이 왜 그랬어요? 왜냐하면 머리 굴려보니까 그것이 자신에게 하나님 말 듣는 게 덜 유익하다는 결론 때문이에요. 그죠? 세 번째는 불순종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대가가 따라요. 그죠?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약속을 하나님이 하셨다고 생각하고 그 문제를 자신이 해결하려고 한 사람이 있어요. 사라예요.
사라는 사실 어느 여자가 다른 사람을 드리겠습니까? 근데 사라는 하나님을 돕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잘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갈을 드리고 말죠. 그 결과 어떻게 됐어요? 대가가 따르죠. 이스마엘 족속은 다른 민족을 치는 족속이라고 그렇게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내내 이스마엘 족속이랑 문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불순종하면 어떤 대가가 따른다는 거죠. 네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요청하실 때는 항상 완벽한 이유가 있으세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구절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인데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생각은 내가 아나니. 내가 생각이 있어. 근데 그게 뭐냐면 평안이야. 재앙이 아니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거라. 이게 어느 문맥에서 나오냐면요. 이스라엘이 포로로 간 문맥에서 나와요. 포로로 갔는데 그래도 뭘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건 관계 회복이에요. 그래야 다시 복을 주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래와 희망이라는 거, 그것 때문에 니네가 포로로 갔다는 거. 그러니까 포로 생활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관계를 다시 회복할 것인가에 기회를 주는 거야. 그러니까 그럴 때라도 나를 신뢰해줘. 그것이 하나님의 부탁이에요. 그래서 이 순종한다는 건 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한다는 거를 이미 포함하고 있다는 거죠. 다섯 번째는 뭐냐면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기적, 역사하심, 축복의 기회를 경험하지 못하게 돼요. 그럴 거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은 어쨌거나 칠십 년이 지나면 이스라엘을 막 포로에서 데리키고 뭐 이방에 뭐 많은 계획이 있는데 그것이 다 무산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는 거죠. 예수님의 순종의 보상은 뭐였죠? 하나님이 예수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예수를 지극히 높여 어, 정말 하나님 보좌에 앉게 하신 그 보상이 따르는 거죠. 여섯 번째는 아까 그 얘기가 좀 나온 것 같은데요. 누가 사랑 얘기했죠. 사랑하면 순종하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 요한일서에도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킬 때, 그죠? 사랑하면 그러기를 원하지 않느냐 그 말이죠. 일곱 번째는 뭐냐면요. 저는 요거 참 좋은 것 같아요. 순종하면 그 결과의 책임은 하나님께 있어요. 그죠? 순종의 책임은 나한테 있어요. 그러나 저 순종했습니다라면 결과가 누구한테 돌아가죠? 이제는 그걸 볼을 하나님한테 돌린다는 말을 쓰게 볼을 되돌려주는 거예요. 음. 내가 받았는데 오케이 그러면 토스해 주는 거죠. 패스해 주는 거죠. 그럼 이제는 골을 넣는 건 누구 책임이에요? 저희 골대도, 골대가 아닌가? 골을 <laughs> 넣는 거는 하나님의 책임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해할 수 없는 순종이 뭘까요? 그거는 내가 원하는 대로 인생이 되어지지 않지 않을까라는 음. 불안감에서 오는 것이 아닐까요? 그죠? 거기서 벗어나 우리 모두가 저를 포함해서 잠깐만요, 네 하는 것보다 한번 순종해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놀라운 간증들이 쏟아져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순종이 힘듭니다. 아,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신뢰한다면 아, 순종해보는 아, 그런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해보다는 그냥 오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참 하나님 답답하실 것 같아요. 네, 그냥 마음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보면 이제 성경에도 보면 그런 거 이해 못하는 그 사람들이 등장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참 그 case by case로 그 사람을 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때로는 와 진짜 막 그 매콤하게, 예, 그냥 무섭게 이렇게 대하시고, 때로는 또 이렇게 부드럽게 각 사람마다 이렇게 다르게 대하시더라고요.
음. 어. 그죠, 그죠. 음. 네.
그렇죠, 목사님. 예, 우리 김윤희 목사님 한번 어떠신지 한번.
음.
네, 우리가 은근히 이율배반적이에요. 왜냐하면 부모된 자들은 그렇게 애들한테 순종을 강요하지 않나요? 어, 엄마 말 좀 들어라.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죠? 왜 엄마 말 안 들어?
어, 어.
어.
그걸로 그냥 입을 달고 살면서 하나님한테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야속하게 하는 것도
예.
음.
참 우리의 모습인 것 같아요. 근데 성경에 너무 케이스가 많아서 몇 가지만 하다가 지치면 끝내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우리가 원초적 불순종의 대명사는 누구냐면 하와죠.
음.
하와가 참 이상한 게 삼 장 육 절에 가면요. 일 장도 아니고 이 장도 아니고 삼 장 육 절로 가면 그 문장을 보면요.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한 나무, 나무라, 이런 말이 나와요. 그 말은 뭐냐면 그 나무는 그 많은 실과 중에서 이때까지 안 봤다는 거예요.
음.
관심 없었다는 거예요.
음.
근데 뭐라고 뭐라고 하니까 딱 보니까 아, 그 말이 쏙 들어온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불순종한 어, 정말 안타까운 케이스죠. 그리고 아까 이제 여리고성 전쟁에 이제 그 후기가 있습니다. 아, 이제 잘 치렀어요, 전쟁을. 너무 멋진 전쟁이죠. 전쟁이 그렇게만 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고 나서 어, 아간이란 사람이 거기에 이제 물건을 훔친 거죠.
음.
하나님이 여리고성은 상징적으로 하나님도 음. 너무나 이거를 완벽하게 순수하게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리고에 있는 거 나한테 다 바쳐.
어.
그 시, 상징적인 거죠. 근데 아간이 거기 뭐 외투, 명품 옷 하나, 금덩어리 뭐 이런 거, 은 뭐 이런 걸 훔쳤어요. 그러니까 어 이제 심판을 받았는데 더 안타까운 건 뭐냐면 어 그 아간 가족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아이성에서 삼십육 명이 죽어요. 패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정말 이스라엘 전체한테 어마어마한 충격을 가져온 거죠. 그뿐만이 아니라 더 안타까운 건 뭐냐면요. 아간이 죽고 나서 그 다음에 아이성을 정복해요. 그리고는 하나님이 뭐라 그랬냐면 여기 있는 거 다 가져.
어.
한 발자국만 기다렸다면
음.
음.
다 하고 승리도 하고 삼십육 명의 딸린 가족을 생각해봐요.
음.
어.
이건 어마어마한 숫자를 죽인 거죠. 이제 그렇게 우리가 그런다는 거죠. 또 그 여호수아에 보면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한테 와서 속여요. 어, 그래갖고 왜냐하면 하나님의 명령은 뭐냐면 멀리서 온 사람하고는 화친을 해도 된다 그랬어요. 음. 근데 가나안 족속만 안 되는 거예요, 화친이. 음. 그들은 다 진멸의 대상이죠.
음.
그때 기브온 족속이 소식을 듣고 속여요. 막 멀리서 온 사람들처럼.
어.
그래서 이제 와서 이거 보십시오. 우리 이렇게 오느라고 옷도 다 헐었고 뭐 빵도 다 낡았고 곰팡이 쓸고. 그래서 속은 것까지는 괜찮아요. 우리가 속을 수 있죠.
음. 어.
그것까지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그죠? 보이스피싱도 우리 얼마나 요새 힘든데. 근데 그 거기에 뭐라고 나오냐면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들의 양식을 취해서 보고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않았다는 게 나와요.
아.
모르겠으면 물어봐야 되잖아요.
음.
어.
근데 화친을 맺어버린 거예요.
음.
어.
그래서 나중에는 그들이 군대적 위험이 처했을 때 지금 점령해야 되는데 그들을 또 구하러 갑니다.
아.
왜냐하면 그게 조약 조건이니까. 이제 그런 어리석은 결과가 나온 거죠. 그렇다면 이 결론적으로 뭐냐면 순종은 신뢰라는 거죠.
음.
그죠? 결국은 우리가 그만큼 못하는 건 하나님을 말로는 아까 그 말 너무 잘하셨어요.
음.
사랑하고 뭐 주님 어때요? 하지만 백 퍼센트 순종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순종하지 않으면 결국 하나님 말을 안 들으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음. 결국은 다른 사람 목소리를 듣거나
음.
음.
내 마음의 목소리를 듣는 거지 거기서 뭐 끝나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음.
음.
그렇죠? 이제 그런, 그러니까 누구의 목소리를 듣느냐의 어, 그런 어떤 방정식인 것 같아요.
음.